안녕하세요, 이비예요. 자, 오늘은 또 저 아는 분의 그 지인의 부탁을 받아서 저기 뭐냐 그 수전, 샤워 수전을 교체하려고 왔는데요. 어, 보시면은 여기 물이 이렇게 떨어지고 있어요. 이게 물이 떨어지는 게 요 안에 카트리지라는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이제 패킹이죠. 일반 수도로 따지면 패킹인데 그 부위가 닳아가지고 그래갖고 틈이 생겨갖고 물이 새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교체해 줄 건데 일단 어, 교체하기 전에 수도를 좀 잠가야겠죠. 보통 지금 옆에 현관문 옆에 보면은 예, 이렇게 수도 계량기가 있어요.
이게 수야.
보면은 이 수도 계량기에 보면 수도가 있거든요. 수도꼭지가 여기는 안에 숨어 있네요. 아무튼 여기 이 계량기, 메인 계량기 안쪽에 보면 수도가, 여기 수도꼭지 같은 게 있어요. 그거를 잠가주는 거죠. 안 그러면 물 난리가 나요. 막 튀고 여기저기 튀고 엄마 뭐 하면서 뭐 엄마 아빠 하나님 아버지 뭐 부처님 다 찾게 되죠. 꼭 잠가야 물이 안 새겠죠? 일단 놓고 다시 요 제품으로 다시 바꿀 거예요. 음, 일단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간단해요. 이게 첼라라는 공구고요. 이건 몽케라는 건데 이 둘 중에 하나만 있어도 돼요. 일단 물이 잠겼는지 확인을 해야겠죠? 안 나오죠? 이 정도는 안에 있는 배관에 물이 나오는 거라서 이 정도면 잠긴 거예요. 어, 꽤 많이 나오네.
콸콸콸 콸콸콸 콸콸콸.
하다 보면 이제 떨어질 거예요, 물이. 뭐, 이 정도면 됐다고 칩시다. 예. 잠근다고 잠갔는데도 그러네. 음. 자, 모든, 어, 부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그 나사가 있는 그런 이제 너트나 볼트나 이런 것들을 보면 체결될 때 시계 방향이 잠그는 거고 시계 반대 방향이 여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겠어요? 예, 그렇죠. 시계 반대 방향으로. 그래서 잡고 시계 반대 방향으로, 반대 방향으로 이렇게 열리죠. 그럼 한쪽도 일단 본체부터 제거를 해주고, 잠갔는데도 물이 꽤 나오네요. 어느 정도 열면 손으로도 열 수 있거든요. 하지만 저는 그냥 이걸로 해서, 저는 찰나가 편해요. 쓰던 그 손에 익은 공구가 찰나라서. 조용히 해, 아기. 물이 약간 덜 잠긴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인데 금방 해버리면 돼요. 계속 나오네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 니플을 갖다가 교체해 주는데, 얘는 굳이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얘는 이것만 사이즈가 맞으면 얘랑 같이 그 저기 교체해도 크게 문제가 없어요. 그래갖고 얘가 맞나 안 맞나 확인을 해봐야죠. 어, 맞네요. 딱 맞네요. 그죠? 딱 맞으면 굳이 얘는 교체할 필요가 없어요. 이거 풀르는 것도 괜찮지만 이 안에 붙어있는 배관이 오래돼서 풀르거나 조일 때 잘못하면 찢어지거나 그렇게 되면 대공사가 돼요. 뭐 니플이라는 게 있어갖고 그걸 갖다가 다시 제거하고 하면 되긴 하지만은 뭐 굳이 위험을 감수할 필요는 없어요. 문제는 어 얘네가 문제 있는 게 아니라 얘 안에가 문제 있는 거기 때문에 이 부품을 굳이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할 필요는 없다. 그건 그런 거죠. 근데 뭐 기왕이면 오늘은 기왕이면 다 뭉친 말하고 그 가져왔으니까 어, 교체를 해버리죠. 자, 시계 방향이면 잠그는, 어, 저기 잠그는 거고, 시계 반대 방향이면 풀는 거라고 그랬죠? 그리고 굳이 이게 만지면 안 갈아도 돼요. 근데 저는 일단 이렇게 안에 있죠. 이 같은 경우에는 무진장 튼튼하게 뜯어놨네요.
어떤 분이 설치했는지 몰랐, 아, 니플까지 같이 나오네. 아니구나. 자, 어떤 분이 설치했는지 모르겠지만 엄청 죽어라! 그러고서 그 박아놨어요. 이렇게 세게 박아놓으면 잘못하면은 아까 말씀드렸죠? 안에 배관이 찢어질 수가 있어요. 이 원 배관이. 그러면, 어, 벽 안에 이게 박혀있기 때문에 공사가 커져요. 여기에서 이제 이 테프론이라는 것을 물 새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요. 요거를 빼줍니다. 제거를 해주죠. 여기 있으면 다시 테프론을 할 건데 여기 있으면 안 좋아요. 그 다음에 이 덮개를 먼저 넣어줍니다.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 테프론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패킹이 없는 부분에 이게 말려 들어가면, 이걸 감아주면 말려 들어가면서 막아주는 거예요. 안 그러면 물이 새요. 이 테프론을 해서 막 전체 다 감을 필요 없이 이 앞부분만 이렇게 하고 좀 칭칭칭 감아주면 알아서 말려서 들어가면서, 어, 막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하고 조금 생각보다 좀 많이 넣어야 돼요. 이거는 어차피 딱 이 정도 하고 딱 해준 다음에 쓱, 쓱, 쓱. 자, 이렇게 넣고 이제 아까는 시계 반대 방향이었잖아요. 이제 시계 방향이죠. 어, 이제 어느 정도만 이렇게 해주고 나머지도, 그리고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자, 다시 음, 뭉치면, 뭉치면 안 좋아요. 뭉치지 말고 잡고 테프론은, 어, 과감하게 테프론은 아낄 필요 없어요. 어, 아끼똥이라고 아시죠? 아끼면 똥 된다. 예. 테프론은 절대 아낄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단 돌려주고, 그리고, 어, 이거 같은 경우에는 패킹 있잖아요. 패킹이 있는 부분은 테프론을 안 해도 돼요. 어, 굳이 테프론이 있-, 저기 패킹이 있는 부분은 테프론을 안 해도 되는데, 어, 하면은 조금 더 좋긴 하겠죠. 갖고 만약에 만약 저기 뭐냐 이 패킹을 믿을 수가 없다 그러시는 분들은 왠지 좀 찝찝하다 그런 분들은 테프론 조금만 감아주셔도 상관은 없어요. 근데 테프론이, 그러니까 패킹이 있는 부분은 패킹을 저기 있는 부분은 이제 테, 테프론을 감을 필요가 없고, 하지만 저는 감죠. 왜냐면은 누수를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제일 어려워요. 수평 맞추는 게, 수평만 맞추면 일도 아니죠. 잠시 끊겼네요. 아이, 조용히 해. 아빠 여기 있어. 어디 안 갔다. 너 안 버렸다. 락이가 자기 버리고 어디 간 줄 알고 혼-, 저렇게 저를 찾고 있네요. 너무 세게 해가지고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적당하게 스무스하게, 아, 잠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부위는 이제, 어, 그 수압을 조절하는 부분이거든요. 그걸 맞춰갖고 가면 되시면 되고요. 자, 일단은 다 교체가 됐어요. 이제 수도를 한번 저기 수도 한번 열어주십시오. 풀어주시겠어요? 자, 새는지 한번 보죠. 안 새면 끝난 거예요. 새면은 뭐가 틀어졌다는 거죠? 그럼 다시 해야 되고요.
물 잘 나오죠? 자, 그러면 새는지 한번 볼까요? 새는 부위가 있는지 휴지 같은 걸로 이렇게 딱 닦아 보면은 다 나오죠. 새는지 안 새는지 알 수가 있어요. 닦았는데 물이 없어요. 그럼 안 새는 거죠. 끝난 거예요. 자, 정말 쉽죠? 어, 일단 얘를 풀어주고, 이 연결 부위 여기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를 풀어주고, 그 다음에 잠가주면 돼요. 어, 굳이 이 부분이 맞는다고 하면 새 거 이거 통째로 갈 필요가 없어요. 그냥 이걸 풀어갖고 빼고 새 걸로 맞춰갖고 그냥 그대로 요 사이즈만 맞추면 되는 거니까 이 간격만요. 아주 쉽죠? 예, 좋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과거의 이비가 현재 여러분들한테 어, 욕실 수전 교체에 대해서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제대로 찍혔나 모르겠네.